자, 이번 시간 저희 코오롱플라스틱 살펴봅니다. 자, 플라스틱 종목들이 오늘 대세를 보이고 있고요. 그 중에서 코오롱 플라스틱이 또 강한 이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자, 추세적으로 보시면 사실 9월 전까지는 이렇다 할 만한 모습을 보이지 못했고요. 6월 달에 이제 한 차례 반등이 나오면서 8,850원 윗꼬리 보인 채로 마감하며 9,000 돌파 마감에 실패했던 모습이고요. 8,000 중반대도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단기적인 추세 지지라인이었던 22평 이탈 마감하면서 좀 단중기간의 횡보세가 이어졌고요. 다소 고착화되어가는 흐름 속에서 바닥권 122평 하단 잡고 골든크로스 11선 형성한 이후 지금의 반전까지 이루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드문 현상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흔한 현상은 아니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이에 대해서 최근에 또 이제 10,000원 저항 그리고 11,000원대 저항 이렇게 보였는데 오늘 너무 가볍게 훅 뛰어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관련해가지고 기업 이슈 한번 체크해 보고요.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이어가면 좋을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슈 먼저 체크하고 옵니다. 자, 종목명 코오롱플라스틱 되겠습니다. 자, 시총 5천억이 조금 안 되는 기업이고요. 자, 96년도 처음 설립이 되었고 11년도 상장되었습니다. 업종으로는 합성수지 및 기타 플라스틱 물질 제조업 이렇게 나와 있죠. 자, 매출액이 3천억 좀 안 되니까요. 시총 나쁘지 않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이슈 중인 부분들은 아무래도 수소 관련 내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 실적 내용도 같이 나와 있는데 코오롱플라스틱 같은 경우 예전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이전에 그 직원들 관련해가지고 코오롱이 플라스틱으로 만든 옷을 이렇게 재활용하기도 해서 이슈가 된 바가 있죠. 자, 그럼 수소 관련 내용이 왜 이렇게 지금 뜨고 있는가? 일단 정의선 회장을 저희가 언급하지 아니할 수가 없고요. 현대차 정의선 회장께서 2040년 수소 경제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이 수소 경제라는 건 굉장히 좀 파급 효과가 높다, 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그런 분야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현재 부자 나라다, 혹은 이것만 있으면 대박 난다라고 하는 게 석유잖아요. 근데 이게 환경 오염시킨다는 거고, 석유로 먹고 사는 나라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만큼 석유의 경제가 어마어마하다는 건데, 이 모든 것, 이 외에 또 추가적인 부수적인 원전이라든지 모든 것들을 이제 통합시킬 수 있는 게 또 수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수소 경제에 대해서 관련 기업들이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 수소의 가장 큰 메리트는 이런 부분이죠.
기존에 무슨 어떤 화학물질이든 결국에 에너지화 시키면 전기가 돼가지고 이거를 뭐 저장할 수 있는 방법이 좀 마땅치 않았다라는 거고요. 이걸 저장을 하려면 석유, 고체이거나 물체인 상태로 유지를 해야 되는데 뭐 유지할 수 있죠. 네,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있는데 다만 이제 이게 연소될 당시에 어마어마한 이제 환경 오염 효과를 내기 때문에 친환경 관점에서 다소 좀 아쉽죠. 그렇게 된다면 저희 뭐 그레이 수소 그리고 뭐 그린 수소, 블루 수소 이렇게 나누는데, 그린 수소 단계에 돌입하면 수소 경제는 매년 단순 매출액으로 환산했을 경우 뭐 몇천조, 1경 뭐 이렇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하다라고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코오롱 플라스틱의 관련주로 지금 급등하고 있는 모양새고요. 흐름도 임상적으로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대로 유지를 좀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리고요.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22평 이탈이 되었기 때문에 1차 정도 매도 포인트는 나왔습니다. 근데 난 좀 단중기적으로 좀 여유롭게 가져가겠다 하시는 분들께는 크게 뭐 지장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10분봉 122평 잡고 가시고요. 다만 나는 뭐 매일매일 사고 팔고 해야 돼, scalping을 좀 쳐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은 기본 차익 정도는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10분봉 기준 122평 대응 이어주시길 바라겠고, 주가 부근 위치 시 매수 가능합니다. 이탈 마감 시에만 매도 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이 경제 파급 효과가 어마어마한 만큼 또 한국이 선두에 달리고 있는 산업인 만큼 좋은 기대 이어보겠습니다. 자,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